자, 이번에는 두 분을 모시고 십 개 구단 전반기와 후반기 한 줄 평을 듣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먼저 어, 십 개 구단 전반기 한 줄 평을 일 위 기아부터 한번 해볼까요? 먼저 단장님부터, 일 위부터.
전반기
기아는 전반기 한 줄 평은 수비 어떡하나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설명이 필요 없잖아요. 수비. <laughs> 지금 수비가 실책이 워낙 많아갖고 예, 리그 일 위잖아요.
팔십일 개.
수비가 그렇게 불안하면은 큰 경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우리 정 기자님은?
기아요? 네. 기아는 기호지세? 그 지금 기아가 위기도 있었지만 결국 시즌 초반부터 부-, 좋은 흐름 분위기가 이어갔고, 뭐 중간중간 위기는 있었지만 그 일 위 자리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 지금 뭐 단장님께서 자주 하신 말씀이 우주의 기운이 기아를 돕고 있는 <laughs> 걸 보면 저는 기호지세 딱 지금 네 그거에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위 하겠습니다. 이 위 엘지.
고우석 자리에 유영찬이 생각보다 잘했다. 올해 저는 유영찬 올해 마무리 불안할 것 같았거든요. 중간에서 잘하는 거와 마무리에서 잘하는 게 또 다른데 기대 이상으로 잘했습니다. 구속이 작년보다 삼 킬로미터가 더 늘었어요. 최고 구속이나 평균 구속이. 어, 마무리를 이렇게 훌륭하게 해서 지금 엘지가 부상 선수 많은 상황에서도 지금 이 위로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자, 정 기자님은?
사자성어로 계속 이어간다면, 그래서 지금 인터넷의 힘을 빌리고 있는데, 일단 저는 엘지는 전위순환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네요.
그것까지 할 수 있어요?
싸우기는 쉬워도 지키기는 어렵다. 지금 이 연패를 도전하고 있는데 한국 시리즈 올해 분명 엘지에게 여러 번의 찬스가 있었습니다. 치고 올라갈 찬스. 그때마다 힘을 내지 못한다는 점을 보고, 어, 엘지가 와, 통합 이 연패 뭐 가능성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지만 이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쭉쭉 가볼게요. 두산.
그러니까 알칸타라 브랜든이 기대 이하였다.
근데 두산은 저는 팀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한 개인에게 좀 초점을 맞추면 김택연 선수의 예, 요걸 맞춰서 사자성어로 하면 청출어람이라는 말은 있는데, 이게 검색을 하니까 이제 청출어람과 신출내기의 합성, 신출어람이라는 그게 있더라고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렇게도 이제 쓰는데 뭐, 뭐 만들면 되죠. 예, 신출어람의 표현으로 이렇게 김택연 선수를 주목하고 싶고요. 지금 이 페이스면 신인왕은 떼어놓은 당상이고, 사실 신인 선수가 그것도 고교 졸업하고 바로 신인으로 팀에 합류한 선수가 마무리까지 이렇게 꿰찬 케이스는 상당히 드문 케이스 아닐까? 그런데 또 시-, 마무리를 또 갔는데 거기서 이겨내는 모습. 예, 그래서 올해 뭐 신인왕 제가 봤을 때 <laughs> 김택연 선수의 이름이 그냥 거의 지금 김태까지는 예, 다 새겨놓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분한테 가장 기대가 되는 사 위 삼성입니다.
제가 먼저 사과하겠습니다. 제가 삼성 팬들에게 <laughs> 진심을 담아서 사과의 말을 전하고, 제가 뭐 다른 방송 제, 바, 제 채널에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삼성은 사실 저는 타선이 이렇게 터질지 몰랐습니다. 올해 전반기 팀 홈런이 삼 위였는데 삼성이 가장 약한 게 이제 좀 소총 부대가 많다. 그때 키스톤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삼성이 지금 김영웅이라는 걸출한 삼루수가 나타났고, 여기에 김홍건, 이성규 선수 같은 더 큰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도 있고, 구자욱 선수 여전히 활약 중이고요. 이런 모습을 좀 예상치 못했다는 점, 예. 그래서 제 이야기를 듣고 삼성 선수들이 이를 더 깨물었나 이런 생각도 <laughs> 하긴 하지만 하여튼 좀 사과를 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삼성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 전문가들, 해설위원들, 기자들까지도 삼성을 높게 평가한 기자가 많이 없었던 걸로 알아요. 이 전문가들이. 그래서 삼성을 만약에 사자성어로 정리를 하면 전반기는 올해 가장 그 예측 불허의 팀이었다 해서 예측 불허라는 예, 사자성어를 쓰겠습니다.
저는 사실 삼성을 좀 낮게 본 이유 중에 하나가 외국인 투수 두 명이 좀 미지수다, 이게 컸거든요. 뷰캐넌 선수를 재계약 못한 게 아무래도 이제 크게 봤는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코너 선수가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너하고 레이어스 선수가 기대 이상으로 잘해서 선발에서 지금 중심축이 돼, 돼준 거죠. 이 두 선수의 역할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한 줄로 하면은 아, 잘했다 외국인 투수들.
자, 에스에스지 가겠습니다.
에스에스지는 부자가 망해도 삼 년 간다고 하잖아요. 뭐 한 줄로 얘기하면 아직 삼 년 안 됐다. <laughs> 이십이 년 우승했는데 지금 이 년째밖에 안 됐잖아요. <laughs> 어, 아유, 잘해야죠.
올해가 마지막이네.
어, 삼 년 간다고 했잖아요. 내년까지는 가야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는 가야죠. 그게 삼 년이죠.
자, 정 기자님 다 찾으셨나요?
이게 어렵네요. 지금 여기서 막, 막히네. 잠시만요. 제가 잠깐만요.
A few moments later.
그냥 어영부영 하다가
어, 그러니까 뭐.
<laughs> 좋네, 어영부영.
어, 아유 근데 또 이거 봐요.
<laughs> 어영.
단장님 나오기 때문에 또 봐요.
어영 뭐.
음, 음. 좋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Many months later.
자, 장고 끝에.
에스에스지는 올해 충분히 전반기 저는 잘 쌓았다 봐요. 뭐 마이너스 하나로 전반기를, 오할 승리를 마이너스 하나로 전반기를 마무리를 하긴 했지만, 저는 예상보다는 에스에스지가 오 위에 지금 자리에 있고 잘 쌓았다. 하지만 이게 유월 좀 지나고 붙어서는 에스에스지 좀 고민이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 불펜 과부하는 어떡하지? 우리 팀에 또 부상 어떻게 나오면 어떡하지? 밑에 팀은 계속 추격을 하는데 어떡하지? 이런 거를 감안했을 때 전전반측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잘 풀린 건 있지만 그 이숭용 감독은 누워서 이, 이리저리 뒤척이면 잠을 이루지 못할 것 같은데, 그게 또 가장 최근 사례가 시라카와 엘리아스 선수 사례도 있잖아요. 진짜 고민 끝에 엘리아스 선수를 선택했는데 또 엘리아스 선수가 공교롭게 그 복귀전에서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아가지고 에스에스지는 올해 이래저래 선택하는 게 좀 많았는데, 그래서 감독이 참 마음고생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게 많겠다 싶어서 저는 전전반칙이라는 사자성어를 써보겠습니다.
자, 엔씨는 네.
엔씨? 어, 엔씨는 삼성하고 엔씨가 두 팀 다 외국인 선수 세 명을 다 교체한 팀이라서 미지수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삼성은 이제 외국인 투수 두 명이 잘했고 엔씨는 세 명 다 잘했지만 그 중에서 어, 데이비슨 선수가 리그에서 홈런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이 선수가 원래 공갈포로 평가받았는데 어, 생각보다 리그에서 잘 적응하고 있는데요. 저는 한 줄로 하면은 어, 잘했다 공갈포, 화이팅 공갈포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엔씨가 결국 외국인 원투펀치 플러스 데이비슨 선수 활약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용병 농사가 좀 잘 됐어요. 외국인 농사가 잘 됐다 그런 의미에서 풍조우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람이 고르게 불고 비가 때맞춰 알맞게 내린다는 뜻인데, 농사에 알맞게 기후가 좀 순조로운, 예, 그런 의미인데, 아마 지금 엔씨의 사정이 용병을 잘 뽑는, 잘 뽑은 엔씨의 이런 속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사자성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칠 위 케이티를 해보겠습니다. 케이티.
저는 거꾸로 된 것 같아요. 당초 케이티는 야수가 약하고 투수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반대로 된 케이스인데요. 예상과 정반대의 투수진과 야수진 이렇게 하겠습니다.
정 기자님.
그 지금 이강철 감독의 심정이 와신상담일 것 같아요. 뭐 지금 온갖 어려움과 괴로움을 이 견뎌야 하는 시점인데, 예, 그래서 지금 이강철 감독의 이 마음을 빗대서 전반기 케이티는 와신상담이다. 예, 요가, 요 사자성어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롯데 하겠습니다.
음, 전반기 때 특히 사월에 경기를 봤을 때는 어, 이 타선이 너무 약해갖고 아, 롯데 어떡하나 하고 제가 제일 걱정을 많이 했던 팀이거든요. 근데 오월부터는 팀이 지금 치고 타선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 한 줄로 하면은 어, 김태형 감독이 모든 준비는 끝났다. 선수 파악 끝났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롯데는 제가 지금 앞서 다른 팀들과 달리 그냥 지금 네 개의 단어를 조합을 해서 네 개의 글자를 윤고나황이라고요. 예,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황성빈 선수까지 이 선수들이 없었다면 진짜 롯데는 암울했을 것 같아요. 이런 젊거나 새 얼굴들이 팀에서 무게중심을 잡고 있다는 점에서 윤고나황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줄 평이 재밌을 것 같은 한화.
그냥 한화는 전반기 동안이 딱 두 사람이 하드캐리한 것 같아요. 류현진, 김경문. 이슈도 많이 끌었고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정 기자님, 너무 빨리 끝내면 안 돼. <laughs> 정 기자님 찾을 시간 드려야 돼.
네, 좀 생각할 시간을.
어, 아.
네.
A few moments later.
자, 한화는 사실 시즌 개막 전에 엄청난 관심을 받은 구단이었잖아요. 류현진 선수의 복귀도 있었고 또 시즌 중에는 또 김경문 감독, 감독 교체로 인해서 김경문 감독이 보면서 이렇게 주목을 받은 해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한화의 그게 있었는데, 사실 단장님도 옆에 계시지만 우리가 시즌 예측을 할 때 한화는 상당히 높은 전력으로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의 합류, 안치홍 선수의 영입, 예, 하지만 이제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좀 아쉬운 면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 속담에 그런 거 있잖아요. 빈수레가 <laughs> 요란하다. 네, 너무 좀 세게 말하는 것 같은데, 어, 그 사자성어에 그 와부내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편집하지 마시고 넣어주세요.
좀 겉만 번지르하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좀 하나는 제가 칭찬하고 싶은데 사실 당초 기대했던 모습과는 좀 많이 거리가 먼 건 사실이기 때문에 사령탑 교체도 있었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한화 홍보팀 전화 안 받겠네. <laughs> 음.
네.
자, 마지막으로 키움을 한번 해보시죠.
저는 리빌딩의 대표적인 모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전반기 키움은 그런 걸 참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줄 평은?
어, 리빌딩의 모범 사례.
그냥 키움은 네 글자로 딱 하고 싶었어요. 그냥 히어로즈. 예, 지금 케이비오 리그에서 보는 재미를 더해주고 있잖아요. 오 위와의 격차가 다섯 경기밖에 차이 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모두가 최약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선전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면 진짜 구단의 이름명처럼 올해 케이비오 리그의 영웅이 될 수도 있겠다 해서 히어로즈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후반기 예상 한 줄 평을 한번 해보겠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십이 키움부터 한번 해볼까요? 응, 십이 키움부터. 음.
진짜 트레이드 하나? <laughs> 할까? 트레이드 할까? 어, 진짜 트레이드 할까?
얼마 안 남았네.
음. 예.
<laughs> 자, 정 기자님. 아, 계속 이제 사자성어로 물리고
사자 뭐 못해, 뭐, 아, 못하겠어. <laughs> 사자 못하겠어. 네, 아, 일단 키움은 짧게 하면 버텨라. 아, 버텨라. 네, 네, 버텨라.
버텨라.
네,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구 위 한화.
팬들을 위해서 가을 야구 가자. 전 팬들이 티비에 잡히는 그 팬들의 모습을 보면 아, 되게 애틋해요. 최근에 여성 팬이 절실하게 응원하는 팬이 있잖아요. 아, 그분 보면서 아, 참 야구 잘, 잘했으면 좋겠다, 저 팀. 그런 마음을 갖게 됐, 되, 되더라고요. 어, 가을 야구 좀 가자.
정 기자님.
윈나우.
하나는 윈나우 구단이에요. 지금 순위 이렇게 했지만 아직 오 강에 대한 희망이 있고요. 분명히. 그리고 오 강에 갈 수 있는 그런 팀 전력을 갖췄다고 봅니다. 일, 이, 삼 위까지 경쟁은 아니겠지만 경쟁을 할 수 있는 팀이고요. 그렇게 해야지 지금 뭐 프로야구가 뭐 지금 구백만을 넘어 천만까지 노리고 있다는 이런 얘기는 하는데 프로야구가 더 잘 될 것 같고요. 예. 양성문 감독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왜 한화를 갔냐. 한화가 지금 리그의 흥행을 좌지우지하고 있지 않냐. 예, 그 정도로 한화의 열기가 있는데 거기서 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랬거든요.
자, 롯데 가겠습니다.
저는 후반기에 선발 야구가 되냐, 이게 관건일 것 같아요. 지금 반즈 합류하잖아요. 지금 박세웅 선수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면 원, 투, 쓰리까지는 괜찮으니까 반즈하고 박세웅 선수가 키라고 생각합니다. 선발 야구가 관건이다, 롯데.
롯데는 김태형이라고 해보고 싶은데요. 그냥 짧게 줄이면 김태형 감독이 이끄는 팀이고, 김태형 감독이 확실히 팀을 하나로 뭉치게 만든 이런 감독의 힘도 젊은 선수들 윤고나황이 할 수 있도록 감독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어, 후반기는 김태형 감독, 네, 김태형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케이티.
어, 케이티는 후반에 반등하려면 사실 마운드가 좀 이게 힘을 내야 되는데 지금 불펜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이 과부하가 이어져 갖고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불펜이 지금 드라마틱하게 전반기보다 좋아질 것 같이 보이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제 선발은 좀 반등 가능성이 있잖아요. 외국인 투수 두 명하고 고영표하고 엄상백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팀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총 네 명이 어느 정도 성적을 좌우할 것이다 라고 예상합니다. 힘내자 선발 투수들.
저는 케이티의 오 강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왜? 지난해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희망적인 뉴스를 한번 올롬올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엔씨요. 왜 엔씨를 이렇게 다들 이렇게 어려워하세요?
엔씨 뭐였지?
이게 참 이게
어, 저는 후반기에 불펜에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이용찬 선수가 전반기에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이 좀 계속 있더라고요. 이용찬 선수가 후반기에는 조금 잘해줘야 되지 않나, 팀이 가을 야구 가려면. 힘내자 마무리 이용찬.
제가 경남 창원 출신이거든요. 지금 엔씨가 사실 전국구 인기 구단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올해 좀 많이 바뀌고 있대요. 마산구장에 관중들이 좀 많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 어, 그래서 엔씨는 성적도 성적이지만 그 창원구장에 많은 관중이 모였으면 하는 바람. 그러면 엔씨 선수들도 당연히 힘이 더 날 거고요. 어, 좀 더 가자 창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에스에스지요.
음, 에스에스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엘리아스 선수를 얘기하고 싶어요. 전반기 막판에 에스에스지 구단 코칭 스태프에서 고민 끝에 이제 엘리아스를 선택한 거잖아요. 근데 엘리아스가 부진하고 반대로 만약에 어, 시라카와가 두산에 가서 잘한다면 구단이 엄청 카오스 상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엘리아스가 구단의 기대대로, 구단하고 코칭 스태프 감독의 기대대로 어, 로테이션 잘 지켜주고 어, 승리도 계속 쌓으면서 그래야 될 것 같다. 그래야 가을 야구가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후반기의 키는 엘리아스.
저는 에스에스지는 결국 올해 에스에스지가 좀 더 높은 순위에 위치해 있을 수 있었던 게 어, 있었지만 이 엔씨전에 계속 발목이 잡히면서 지금 에스에스지가 중요한 또 고비 때마다 엔씨를 만나거든요. 계속 져요. 최근 맞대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에스에스지의 가장 희망적인 후반기 그거는 음, 전 타도 엔씨 에스에스지 입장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
삼성은 지금 후반에 키가 제가 볼 때 불펜이에요. 불펜 지금 전반기 막판에 오 연속 그 역전패를 당했잖아요. 김윤수 선수가 선발 갈 게 아니고 불펜에서 힘을 좀 보태야 된다. 한 달 전만 해도 김윤수를 오 선발에 쓰는 게 더 맞을 수가 있지만 지금 불펜 이 정도 상황이면 팀 전체가 흔들리거든요. 각 팀에 보면은 어, 불펜에 fireballer가 있잖아요. 근데 삼성이 그게 좀 약해요.
그래서 한 줄 평은?
한줄평은 김윤수 불펜 가자.
삼성이 초반 잘 보냈다고 생각은 전반기 초반 그 중심에 이제 김영웅이라는 뭐 사실상 새로운 스타가 나타났고 여기에 이제 마운드의 대들보인 원태인 선수가 거의 오월 때까지 완전 극강의 모습, 압도적인 리그에서 넘버원 투수, 왜냐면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순위를 유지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서 결국 삼성은 이 두 선수가 후반기 초반에 힘을 내줘야지 지금 위기라고 하는 사람들 많고, 그래서 저는 삼성은 영웅 태인, 예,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산 하겠습니다.
어, 저는 믿어보자 승장 이렇게 하고 싶어요. 저는 이승엽 감독을 현역 때부터 완전 가까이 있어 본 적은 없지만 어, 업그레이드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도 많이 따르고 작년에 이제 오강 턱걸이 하면서 어, 시즌 막판에 팬들이 야유를 하고 해서 본인이 느끼는 바가 많았고 많은 변화를 했고 올해 사실 야구 자체가 좀 독하게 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지금 기대 이상 잘하는 것도 이승엽 감독이 잘하는 게 저는 있다고 봐요. 팬들이 볼 때는 눈높이에 안 맞을 수는 있겠지만, 아, 그래서 저는 어, 믿어보자 승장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두산이 가을 야구가 시작되면 두산은 진짜 무시 못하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여전히 팀의 주축인 선수들 김재환, 허경민, 뭐 정수빈 선수도 마찬가지. 가을 되면 잘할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은 뭐 가을 디엔에이 회복이라고 예, 이렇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LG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저는 불어라 동남풍. 지금 뭐 염경엽 감독이 뭐 염갈량이라는 이야기 뭐 이제 뭐 별칭도 얻었고, 뭔가 지금 엘지는 뜻대로 잘 안 풀려요. 예, 그런데 이제 뭐 고비 고비 때마다 부상자가 나오고 뭐 그런 게 되는데, 한 번은 동남풍이 불어서 <laughs> 저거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불어라 동남풍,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저는 그냥 작년에 에프에이 계약한 세 선수가 좀 전반기 때는 좀 기대에 못 미쳤잖아요. 이제 오지환, 이제 임찬규, 함덕주. 이제 임찬규 선수는 이제 전반기 막판에 좀 좋아진 모습이긴 한데 종합적으로 보면 기대에 못 미쳤는데, 아, 결국 이 세 선수가 에프에이 계약한 만큼 책임감 있게 좋은 모습 보여야 된다. 그래서 어, 또, 또 잘하자인데 <laughs> 잘하자 에프에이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KIA 하겠습니다. 선생님.
기아는 외국인 투수들이 관건일 것 같아요. 이제 내일도 좀 약간 하락세고, 알드레드 같은 경우는 아, 우승팀의 그 원투펀치로는 좀 약한 것 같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기아가 우승할 때 팻딘하고 헥터 노에시는 강력했거든요. 우승하려면 그러니까 강력한 원투펀치가 있어야 되는데 외국인 투수 두 명이 조금 약해요, 우승하기에는. 그래서 팔월 십오일까지 기아 구단이 외국인 투수를 교체할 가능성도 있다. 어, 그래야지 지금 이게 우승할 수도 있지 않나. 그래서 올해 우승의 키는 외국인 투수 두 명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자성어로 지금 전반기 한 줄 평이랑 하는데, 그 마지막 이제 기아니까, 어, 기아는 그 소호풍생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더라고요. 범이 울어서 바람이 일어난다는 뜻인데, 영웅이 때를 만나 떨쳐 일어남을 표현하는데, 올해는 이래저래 다 이제 모든 기운이 기아 쪽으로 <laughs> 많이 가는 것 같은데, 기아가 한번 우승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리고 기아 프런트에서도 상당히 이걸 기대하고 있는 눈치입니다. 그래서 호소풍생이라는 사자성어로 예, 선택하겠습니다.